빼어난 산세, 천혜의 자연경관, 그리고 장흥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 그림 같은 절경. 양주시 계명산 자락에는 혜련 스님이 삼십 년 불사를 일궈낸 지장기도도량 대원정사가 있습니다. 올해로 창건 삼십 주년을 맞는 대원정사는 그동안 불사의 지극정성으로 신심을 보내주신 귀한 인연들께 감사드리고자 만등 불사기도를 봉행합니다. 일만 개 등불의 신령한 빛과 함께 오직 일심정성의 기도로 봉행될 만등 불사기도. 등을 달고 축원을 해주면 산자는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고 조상 영가는 천도되어 피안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산새소리가 산사를 깨우고 목탁소리가 자연을 깨우는 아름다운 절. 대원정사 창건 삼십 주년 기념 만등불사기도에 불자 여러분 많이 동참하시어 선업복덕의 인연 맺으시기 바랍니다.